안녕하세요. 에냥이 마스코트와 함께하는 에이스 미술학원 중등 고일, 고이 엔젤클래스 총괄전임 백형인 선생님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예술고등학교부터 미대 입시까지의 꿈을 시작하기 위해 두렵기도 하고 고민도 하고 있는 중학생, 고등학생 친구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현 우리나라의 미술 진로는 디자인 계열과 만화 애니, 미술교육, 순수회화 등으로 광범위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진로가 무엇인지 또는 나에게 어떤 진로가 맞는지 고민이 된다면 먼저 이천이십육 학년도 기준 우리나라 미술대학의 전공 계열을 열 가지로 함축하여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각 디자인과 계열 전공. 광고, 포스터, 브랜드 디자인, 유아이 유엑스, 타이포그래피 등 투디 기반의 시각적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합니다. 두 번째, 산업 리빙 디자인과 계열 전공. 자동차, 가전제품, 가구 등 제품의 형태와 기능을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전공입니다. 세 번째, 패션 디자인과 뷰티 미용 계열 전공. 의류 디자인, 섬유 텍스타일, 패션 일러스트, 뷰티 미용 및 컬렉션 기획 등 패션 전반을 다룹니다. 네 번째, 공예 디자인과 금속공예, 도자공예 계열 전공. 금속, 유리, 도자기, 섬유 등 다양한 재료를 활용한 예술성과 기능성의 결합을 배웁니다. 다섯 번째, 환경 디자인, 공간 무대 디자인, 실내 디자인 계열 전공. 인테리어, 전시 공간, 상업 공간 등 사람의 생활에 밀접한 공간의 구조와 분위기를 설계하거나 설치 미술을 배웁니다. 여섯 번째, 투디, 쓰리디 애니메이션, 영화 영상 디자인, 미디어 아트, 브이에프엑스 이펙트 계열 전공. 애니메이션 제작, 영화, 영상 콘텐츠, 게임 그래픽, 캐릭터 디자인 등 디지털 기반 콘텐츠 디자인을 다룹니다. 일곱 번째, 융합 에이아이 디자인 학부 계열 전공. 입학 후 시각, 제품, 공간, 인터랙션, 에이아이 등의 다양한 전공을 배우거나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세부 전공으로 심화 학습하는 계열입니다. 여덟 번째, 서양화, 한국화, 동양화 등 순수회화, 큐레이터 계열 전공. 사실적인 묘사부터 추상, 표현주의, 현대미술까지의 광범위한 미술작가 등 전통문화 콘텐츠, 박물관, 문화재 관련 계열을 다룹니다. 아홉 번째, 미술교육, 미술치료 계열 전공. 초, 중, 고 미술교육 선생님부터 심리미술치료, 입시미술까지 예술교육에 관련된 계열입니다. 열 번째, 만화 애니 게임 계열 전공. 최근 육 번 영상 계열과 많이 중복되는 계열로 만화 영상 콘텐츠, 만화 애니, 웹툰, 게임 등의 아티스트 계열을 다룹니다. 애니메이터, 컨셉 아티스트, 스토리보드 아티스트, 게임 원화가, 웹툰 작가, 만화가 등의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현 시점의 진로에서는 디자인, 만화 애니, 순수 회화의 계열이 복합적으로 연결되는 계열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에 맞춰 에이스 미술학원에서는 획일적이고 제한적인 입시미술로 지루하게 시작하기보다 입시미술에 필요한 기초가 포함된 다양한 미술 장르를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우리 학생들이 관심 있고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수업들을 진행합니다. 에이스 미술학원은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을 위한 체계적인 기초 커리큘럼을 운영합니다. 실기 원장님부터 전임, 보조쌤들께서 연필 잡는 법부터 진로에 필요한 미술 기본 이론까지 하나하나 기초부터 함께 배워나갑니다. 막연한 미대 입시가 아닌 각자의 성향과 실력에 맞춘 맞춤 진로 설계, 일 대일 피드백과 체계적인 오프라인 온라인 관리로 단기간에도 빠르게 성장할 수 있어요. 내 실력이 부족하다고 느껴도 괜찮아요. 에이스는 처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요. 처음 시작한 친구들이 합격생이 되어 웃는 모습을 우리는 누구보다 많이 봐왔어요. 항상 고민의 시작점은 저 늦지 않았을까요? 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어요. 중삼이든 고일이든 고삼이라도 진심과 열정이 있다면 처음은 어렵지만 에이스와 함께 그 첫걸음을 내딛는 순간부터 미래는 바뀝니다. 처음이라 더 소중한 우리 학생들의 시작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미대입시 전문가 에이스 미술학원.